그런 것도 몰라? 아니 씨. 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터보 차량 관리 방법. 터보란, 자동차에서 이제 터보란 터보차저를 장착하고 있는 과급기 차량이라고 설명을 하면 되는데, 쉽게 설명드리면은 과급, 강제적인 압력을 생성하는 장치를 터보라고 해요. 요즘은 이제 터보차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대기 환경 보전법이 바뀌면서 이제 저배기량 차량들도 배출가스 저감 목적으로 이제 장착이 돼서 나오는 건데, 왜 터보를 달면은 배출가스가 저감되느냐? 이건 차량 기술사들이나 해야 될 말이지만, 터보를 달면은 출력을 올릴 수가 있고 배기가스의 열을 재순환시킬 수가 있어요. 재순환시킨다는 게 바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기관을 한 번 더 거쳐서 빠져나가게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배출가스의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촉매장치가 활성화되기가 되게 유리한 조건이에요. 그래서 촉매장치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터보 그 배기가스의 온도가 중요한데, 터보를 달음으로 인해서 이제 배출가스가 사기통이면은 펑펑펑펑 이렇게 네 번의 충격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촉매를 바로 앞단에 달았을 때 촉매가 생각보다 쉽게 파손되는 문제도 있었어요. 그 배기가스의 펄스 주파수로 인해서 촉매 장치가 파손되거나 그런 문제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그때는 이제 MPI라고 해서 연료량을 정밀하게 제어하지 못하던 시절, 그러니까 포트 분사를 해서 간접 분사, 그러니까 엔진에 실린더에 들어갈 때 얼마쯤 들어갈 거야 하고 예측하는 예측 분사였어요. 근데 지금은 직분사로 바뀌면서 직접 분사를 하다 보니까 촉매장치의 파손도 줄일 수가 있고, 그리고 촉매장치의 온도도 더 빨리 올릴 수가 있고, 터보 장치도 원하는 대로 터보렉 없이 빠르게 회전시킬 수도 있어요. 그 말인즉 터보에 대한 이제 그 기술력이 굉장히 높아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출력을 높이는 데에 중심이 된 게 아니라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터보차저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같이 이제 저는 S2000에 터보 튜닝을 했지만, 저같이 이제 그냥 고출력 목적으로 나온 차들, 벨로스터 N, 아반떼 N, 그리고 뭐 BMW M, 뭐 포르쉐 터보 이런 것들은 이제 출력의 목적으로 나온 차량들이죠. 이런 차량들은 특별한 관리법이 좀 필요하긴 해요. 대중적으로 그냥 막 쓰는 터보라고 하면은 저희가 뭐 그냥 N9이라고 할게요. N9 타시는 분들은 좀 기분 나쁘실 수 있겠지만, N9이나 BMW 그냥 3 시리즈, 4 시리즈 이런 데에도 터보차저가 장착되어서 나오는데, 요거는 거의 그냥 일반인 누구나 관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진 터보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터보의 내구성이 굉장히 높은 게 장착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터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튜닝하지 않는 그런 이제 일반적인 차들은 크게 관리법이 필요는 없어요, 사실. 그렇게 막 타도 고장이 안 나야 되니까. 특히나 이제 현대기아차 타시는 분들을 보면 예열 후열 없잖아요. 그냥 시동 걸고 PRND 그냥 풀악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도 터보는 고장나면 안 돼. 그렇게 타도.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 터보차저의 내구성을 좋게 만들 수뿐이 없어요. 특히 현대기아, 그리고 이제 대중적인 폭스바겐 이런 차들은 터보의 내구성을 좋게 좋게 하다 보니까 터보의 회전수나 터보의 온도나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제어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열 제어를 확실하게 하려고 하고, 그리고 요즘은 BM 폭스바겐 같은 경우 시동을 꺼도, 그러니까 M은 옛날부터 그랬지만 시동을 꺼도 워터 펌프가 계속 그 터빈을 냉각시켜요. 그러니까 라디에이터 순환이 되긴 하는데 이게 엔진을 돌진 않고 오직 터보로만, 터보를 식히기 위해서 계속 냉각수가 계속 흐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기 온도 센서에 의존해 가지고 터보의 온도를 계속 내리려고 하는 거죠. 근데 오일은 순환이 안 돼요. 오일은. 포르쉐는 순환이 된다는 말도 있는데 제가 기계적으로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오일까지도 순환을 하려고는 해요, 요즘에. 근데 현대차도 지금은 순환을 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왜 잘 안 되고 있나 봐요. 터보차의 이제 고장 예방이나 터보차 관리법은 <clears throat> 직분사 엔진들, 요즘 나오는 직분사 엔진들은 폭발 행정이 끝나고 나서 배기 행정이 시작되고 있을 때 후분사를 한 번 더 해요. 그러니까 내려갈 때 간접 분사로 살짝 뿌려놓고 올라왔을 때 한 번 더 분사해서 폭발력을 확보하고 배기가스가 나갈 때 한 번 또 뿌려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세 번 인젝션을 하는데, 마지막에 뿌리는 이유는 촉매 온도를 빨리 올리기 위해서 뿌려요. 그 촉매 온도 플러스 이거 터보차저의 열도 같이 올라가는 이제 효과가 되는데, 이때 너무 과격한 부스트를 쓰거나 이제 풀 부스트죠. 그냥 풀 악셀 이런 식으로 하면은 터보차저가 고장날 요인이 굉장히 커요. 굉장히 커요. 그래서 터보차 고장 예방이라고 하면은 가속 페달을 가급적 엔진 열이 오르기 전까지는 과격하게 조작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제 고장이 났는지 판단하는 법은 엔진오일 교환할 때 인터쿨러 호스를 한번 빼보는 거. 인터쿨러 호스를 뺐는데 이제 오일이 나오면은 터보차저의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된 경우는 이제 촉매까지 고장날 수가 있으니까 인터쿨러에 오일이 고인다 그러면은 조금 터보 쪽 정비를 하셔야 될 거야. 특히 독삼사들 이제 빼보면은 1리터씩 나오는 애들도 있고 좀 심한 애들은 많이 나와요. 벤틀리는 원래 1리터가 나와요. W12 기통인데 4000km 탔거든? 근데 인터쿨러에서 한 오일이 1리터 나오더라고. 근데 새 차가 그런데 뭐 그럴 거면 아예 드레인 볼트를 쳐 만들어 놓지. 하여튼 영국 애들은 좀 뭔가. 그 터보차 예열 후열이 중요한 이유. 예열 후열이 중요한 이유는 터보차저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 제일 커요. 근데 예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직분사 엔진들은 잘 됩니다. 예열이 굉장히 잘 돼요. 근데 후열은 대부분 잘못된 방법으로 후열을 하세요. 근데 이거 저번에 Q&A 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터보차 후열을 하시는 방법은 그냥 주행풍을 받으면서 계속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동네를 한 바퀴를 천천히 도는 게 별로 좋지가 않아요. 엔진룸 온도가 굉장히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은 행동이에요. 그래서 탄력을 받고 시속 한 50km 이상, 100km 미만으로 2000rpm 미만으로 쭉 오는 거예요. 그러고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본넷을 딱 열면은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뜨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하나의 팁이에요, 팁. 그래서 주행풍으로 충분히 식힌 다음에 집에 가서 바로 시동을 꺼라. 불필요한 이제 아이들로 후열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이건. 터빈 온도까지 잴 정도면은 그런 분들은 그게 맞아요. 그 게이지를 보고 하는 게. 그게 보통 한 500에서 600도까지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요즘 차는 안 내려갑니다. 안 내려가요. 후분사를 계속 해가지고 촉매를 계속 가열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안 내려가요. 그 촉매 온도가 내려갔다 싶으면 후분사를 더 높여, 더 많이 해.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주행풍으로 계속 식히려고 하면은 온도가 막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집에 와서 그냥 확 꺼도 돼요. 그건 배기가스의 온도지 실제 실터보의 온도는 아니에요. 거의 엄밀히 따지면. 그래서 그냥 확 꺼도 돼. 내가 느낄 때는. 터보차와 슈퍼차저의 차이. 터보는 배기가스의 힘을 이용하는 거고 슈퍼차저는 엔진의 힘을 이용하는 거고, 둘 다 같은 힘을 이용하는 건데 하나는 이제 버려지는 힘을 이용하는 거고 하나는 직접적인 엔진의 힘을 이용하는 거고. 그러니까 슈퍼차저는 직접적인 엔진의 힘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풀리를 달아서 엔진이 회전할 때 그 풀리가 같이 회전을 하면서 슈퍼차저가 회전을 하게 만드는. 근데 슈퍼차저는 더 이상 이제 쓰는 메이커가 거의 없어요. 슈퍼차저는 장점이 부드러운 토크 밴드를 부드럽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는데 이것도 이제 옛날 말이 된 거예요. 옛날 말. 옛날에 이제 터보차들이 출력 곡선 그래프가 이렇게 팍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 팍 올라가는 이 구간 때 이제 운전하기가 너무 힘들고 차가 예민하게 느껴지는데 요즘 나오는 터보차들은 이게 되게 리니어해. 그래서 더 이상 슈퍼차저의 장점은 없다. 하나 있지. 간지.
이게 본넷을 뚫고 올라오는 그 거대한 나는 게이다라는 그 아, 씨, 봤냐 막 이러는 그 진짜. 예, 미국 스타일. 그 다음에 기능 설명, 이건 모텍에서 찍었던 건데, 터보를 달면 필연적으로 장착되어야 되는 게 이제 인터쿨러, wastegate, blow-off valve 이렇게가 이제 필수 조건인데, 요게 이제 요즘은 필수가 아니에요.
아, 그 1년 만에.
네, 1년 만에. 네. 지금 모텍 찍은 지 2년 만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영상을 찍자마자 BMW가 blow-off valve를 없애버렸고, 그러더니 이 새끼들이 이제 wastegate도 없애버렸어. 필연적인 부품은 아니야. 그리고 이게 이제 Top Fuel이라고, Top Fuel 알아? Top Fuel? 그런 것도 몰라? 아니 씨.
And a throwdown to the stripe they go. 3-8.
Top Fuel funny car라고 있는데 걔는 배기가스의 힘으로 downforce를 500km 만들어내는 애들이 있어. 아무튼 그 Top Fuel 클래스에 나오는 애들 중에 터보 클래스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wastegate도 없고 blow-off valve도 없어. 그냥 only 터보. 무한 boost지 그냥. 그래서 걔네가 실제로 쓰는 boost 압력이 뭐 10바 막 이렇게 쓴대. 엔진 터지는 거지. 근데 진짜 주행하다 엔진 터지는 영상도 있고 되게 많아. 위에 부품이 자연흡기 차량과 다르게 터보 차량에 필요한 이유, wastegate와 blow-off valve, 인터쿨러가 필요한 이유는 터보 차량이라서. 왜냐면 자연흡기 차량은 대기에 있는 그대로의 이제 공기를 흡입하는 방식이라서 따로 이거를 대기온보다 내릴 수가 있는 방법이 없어. 근데 터보차는 공기를 압축해서 집어넣기 때문에 모든 물체는 압축을 하면 열이 발생돼. 압축열이. 그래서 압축열 때문에 대기온의 2배 이상의 온도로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대기온보다 낮게 식혀주기 위해서 인터쿨러가 무조건 있어야 돼. 무조건은 아니야. 없어도 돼. 왜냐면 스쿠프 터보는 없거든. 그리고 갤로퍼 터보도 없었어. 그래서 갤로퍼 터보에 옵션을 인터쿨러를 달면은 그 차 옆에 인터쿨러 이렇게 존나 크게 레터링을 박아줬던 거야. 근데 이제 있어야 재출력을 낼 수 있고 기관의 내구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인터쿨러는 장착돼야 되고, wastegate도 이제 터보의 회전수를 제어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 그리고 blow-off valve 같은 경우는 터보에서 압축된 가스가 다시 터보로 리턴 됐을 때 터보 휠을 때리는 그런 문제 때문에 장착이 돼야 되는 거고.
A few moments later.
지금 얘는 터보로 튜닝이 돼 있는 차예요. 근데 이거는 2007년, 8년도에 내가 단 거예요. 내가 직접 단 터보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원래는 없어야 될 게 터보를 달았고, 얘가 이제 wastegate, 그리고 얘가 blow-off valve, 그리고 얘가 인터쿨러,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흡기인데, 흡기를 원래 이쪽 바깥쪽으로 빼야 되는데 공간이 없어서 그냥 여기다 달았어요. 문제 있지. 왜냐면 이게 라디에이터가 굉장히 뜨겁거든. 라디에이터가 보통 한 80도 이상 온도가 올라가니까 뜨거워진 공기를 얘가 빠는 거지. 별로 안 좋지. 그래서 순정 터보차들은 이게 인테이크 에어로 유도관이 이 바깥에 있다고. 근데 얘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여기 단 거야. 자리가 없어서, 공간이 없어서. 굳이 한다면은 여기에다 하우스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요 밑으로 보내는 수가 있는데, 그때 그렇게까지 노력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터보 튜닝을 하면서 이제 엔진 냉각을 위해서 대용량 라디에이터도 장착이 되어 있고, 이 터보가 실제로 온도가 900에서 1000도까지 올라가. 근데 그때 시동을 꺼버리면은 이 터보에 공급되고 있는 엔진 오일 자체가 타버린다고. 엔진 오일 자체가 타면서 슬러지로 변질돼서 베어링이나 이런 데 다 끼어버려요. 그럼 이게 베어링이 뻑뻑해진단 말이야. 아무래도 터보의 회전도 되게 둔하게 느려지고, 나중에는 그 실이 아예 파손돼서 배기나 흡기 쪽으로 오일이 뿜어버려요. 그래서 이제 후열을 잘 하라는 이유도 그래야지 터보를 오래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차는 그걸 증명하는 게, 이 터보가 장착된 지 지금 16년이 지났는데 얼마 전에 내가 내렸는데 유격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 엔진오일도 깨끗하고. 얘가 이제 wastegate. Wastegate는 터보의 회전수를 제어하는 역할을 하는 녀석이고, 얘가 이제 blow-off valve. 터보로 역류하는 압축 공기를 이제 제거해 주는 게 blow-off valve. 그리고 요 맨 앞에 달린 게 인터쿨러. 인터쿨러는 압축된 공기는 열이 발생되니까 발생된 열을 흡기온을 식혀주기 위해서 장착되어 있는 거. 그 나머지는 터보에서 시작된 공기의 흐름이 이제 빨려서 압축을 해서 인터쿨러로 가서 삥 돌아서 스로틀로 이렇게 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얘는 자연흡기 9000rpm을 쓰는 차량인데 터보로 튜닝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뀐 거는 ECU, 배기, 흡기, 라디에이터, 공기 압축기, 그러니까 터보, wastegate, 인터쿨러, blow-off valve, 그리고 흡기 전체 라인 이렇게. 그 ECU는 지금 원래 limit이 9000인데 지금 9150까지 쓰고 있어요. 근데 욕심에는 11000까지 지금 돌리고 싶어. 내 욕심. 네, 엔진이 부서질까봐 참고 있어요. 지금 딱 8만, 이제 딱 이제 9만 다 돼가는데 그래도 한 10만은 타고 뿌개야 덜 억울하지 않을까. 10만 킬로 때 한번 도전해보려고. 존나 너무 심각하잖아. S2000을 몰라? 왜 S2000을 몰라?